일 세대 약속해줘 핑클, 이 세대 텔미 텔미 원더걸, 삼 세대 치얼업 베이베 트와이스, 사 세대는 에스파, 르세라핌, 뉴진스, 아이브 등등등 각 세대를 대표하는 아이돌이 있듯이 전투기도 세대마다 대표 기종이 있는데요. 세대별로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소원을 말해봐. 야! <laughs> 천구백 년대 초 최초의 비행기가 개발된 이래 군에서는 제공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전투기를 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핵심 전력으로 활약하며 군의 주요 전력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초창기에는 프로펠러를 단 전투기가 대세였지만 제트 엔진을 장착하고 획기적인 변화를 거듭하면서 세대별로 전투기를 구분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일 세대 전투기는 기존의 왕복 엔진 대신 제트 엔진을 탑재하며 초음속 비행을 시도한 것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대표 기종인 F 팔십육 세이버도 제트 엔진을 탑재해 마하 영 점 구의 아음속으로 비행할 수 있습니다. 구조면에서도 흡기구, 엔진, 노즐이 일렬로 연결된 전면 에어 인테이크의 구조를 갖고 있어 고속 비행에 효율적으로 설계됐답니다. F 팔십육 세이버는 육이오 전쟁에도 투입되며 한반도 상공의 수호자 역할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부터 등장한 이 세대 전투기는 터보제트 엔진을 적용하며 마하 일 이상의 초음속 비행이 가능해졌는데요. 그래서 주 날개가 초음속 비행에 유리한 후퇴익이나 델타익 형태인 것도 특징입니다. 대표 기종인 F 에잇 크루세이더는 터보제트 엔진을 장착해 최대 만 칠백 파운드의 추력을 낼 수 있습니다. 덕분에 음속도 손쉽게 돌파해서 최고속도 마하 일 점 팔육으로 비행할 수 있답니다. F 에잇 크루세이더는 개발 초창기 다양한 음속 돌파 기록을 수립했는데요. 삼천구백삼십오 킬로미터 거리를 세 시간 이십삼 분 팔 점 삼 초 만에 횡단하며 최단 시간 대륙 횡단 기록을 수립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삼 세대 전투기부터는 다양한 전장 상황에 대응할 수 있는 다목적 초음속 전투기가 대세였는데요. 특히 레이더 유도미사일 운용을 통한 시계외 교전 능력을 갖춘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삼 세대 전투기의 대표 기종인 Mirage-F 원은 단거리 이착륙 능력, 공중전 능력, 지상 지원 능력 등을 고루 갖춰 프랑스의 주력 전투기로서 운용되었는데요. 초창기 장착된 레이더로 공중 표적 획득 및 추적, 지형 매핑, 지형 회피의 세 가지 기능을 갖추었지만 후기 모델에는 향상된 레이더를 탑재해 제한적인 하방 탐지 기능을 갖추었으며 탐지 범위도 기존 레이더보다 두 배가량 확장되었답니다. 사 세대 전투기는 삼 세대 전투기에 제한적이었던 시계외 교전 능력과 다목적 성능이 완전해졌습니다. 또 레이더로 탐지하기 어려운 지표 방향의 표적에 대해서 탐색과 공격 능력을 갖춘 덕분에 중장거리 교전 능력이 향상되기도 했는데요. 특히 사 세대 전투기 중 에프 십육은 최대 속도 마하 이 점 이로 비행할 수 있고 후퇴익과 삼각익의 장점을 동시에 구현한 잘란의 삼각익을 채택해 초음속 비행에 적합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또 fly by wire 비행 제어 시스템을 채택해서 섬세한 기동뿐 아니라 미 공군 전투기 최초로 나인 지 기동이 가능하답니다. 또 에임 나인 사이드와인더와 에임 세븐 스패로우, 에임 백이십 암람 등 정밀 유도 무기를 장착하며 공대공은 물론 공대지, 공대함까지 폭넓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 사 세대 전투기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제한적인 스텔스 설계와 센서 통합 개념, 에이사 레이더 등이 적용된 라팔, 유로파이터 전투기 등이 등장하면서 사 점 오 세대로 진화했는데요. 곧 양산을 앞둔 우리나라의 kf-21 보라매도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불리고 있죠. 마지막으로 오 세대 전투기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스텔스죠. 전방위 스텔스 기술을 적용해 동체 내부에 무기고를 탑재하고 방공 전자장비, 센서 무장 등을 통합 운용해서 보다 향상된 스텔스 성능을 갖추었답니다. 더불어 초음속 순항 능력, 추력 편향 기술을 결합해 초기동성을 보입니다. 대표 오 세대 전투기인 F-22 랩터는 동체 설계부터 소재까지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해 레이더 반사 면적이 약 영 점 영영영일 제곱미터 정도인데요. 레이더상에서는 곤충과 비슷한 크기로 탐지된답니다. F-22 랩터에 탑재된 에이엔에이피지 칠십칠 에이사 레이더는 약 이천 개의 송수신 통합 모듈이 장착되어 전기 신호를 조정하고 레이더 빔의 방향을 조작하는데요. 이에 따라 광역 탐지는 물론 특정 지역을 보다 정밀하게 집중적으로 탐지할 수 있답니다. 능동 탐색을 실시하면 최대 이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적의 위치와 정보까지 파악할 수 있어 축소판 조기 경보기로 기능할 수 있다네요. 제트 엔진부터 스텔스 기능까지 세대를 거듭할수록 업그레이드되어 온 전투기들! 최근에는 세계 각국에서 너도 나도 육 세대 전투기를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결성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개발될 육 세대 전투기는 물론 칠 세대, 팔 세대, 구 세대 쭉쭉쭉 새로운 세대의 전투기가 등장하면 저토리가 누구보다 빠르게 소식 전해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